여보, 나 시장 가서 장 보고 올게.
알았어. 여기 5만 원이면 충분해.
아니, 괜찮아. 나 돈 있어.
그럼 부엌 청소 좀 나중에 봐줘.
불만이 가득해 보이는데
어? 여보, 어디가?
깜빡했네. 우리 엄마 아파서 입원하셨어. 이틀 동안 병원 가서 간호해야 해.
내가 차로 데려다 줄까?
아니, 괜찮아. 운전면허 땄어. 내가 직접 운전해서 갈게.
그럼 돈은 얼마나 필요해? 내가 이체해 줄게.
괜찮아. 돈은 내가 준비했어. 신경 안 써도 돼.
어?
남편은 쓸데가 없는데
어, 여보 왔네. 손에 든 거 뭐야? 오, 또 내 돈 가지고 함부로 산 거지?
내가 쓴 건 내 돈이야. 당신 돈 안 썼어.
너희 또 뭘 싸워?
어머님, 다녀왔어요. 요즘 친정 엄마가 아파서 입원하셨잖아요. 영양제 좀 샀는데 어머님 것도 챙겨왔어요.
어머, 또 나한테 돈 쓰게 했네.
괜찮아요. 저도 돈 있어요.
돈 있으면 다야?
쌓인 불만이 폭발하는데
내가 말하는데 너 이제 정말 건방져졌어. 점점 가장인 나를 아주 호구로 아는 것 같아.
입 닥쳐. 다 내 덕분이야.
그럼 어머님, 저 먼저 갈게요. 이번에 온 건 어머님 영양제 드리려고 온 거고 병원에 다시 가봐야 해요.
어, 다정아 잠깐. 내가 줄 게 있어. 기다려봐. 이거 챙겨가서 엄마랑 같이 써.
감사합니다, 어머님.
서로를 챙기는 고부 그리고
그리고 여기 내 카드 줄게. 내 퇴직금 다 들어있어. 내 엄마가 지금 입원하셔서 돈이 필요할 때잖아. 가져가.
안 해요, 어머니. 이건 어머님 노후 자금인데.
노후가 뭐가 중요해. 사실 그렇잖아. 우리 집 안팎은 다 내가 챙기고 크고 작은 비용도 다 내가 관리하잖아. 엄마 몸도 안 좋은데 앞뒤로 내가 다 돌봐주고. 난 알아. 나한테 진짜 필요한 건 이 돈이 아니라 너야.
하지만 산통을 깨는데
봐, 엄마도 안 받는데 그럼 나한테 줘.
뭘 준다고? 내가 너한테 말해줄게. 어떤 여자도 남한테 손 벌리고 싶어 하지 않아. 만약에 한 여자가 스스로 돈 벌어서 가족 먹여 살리고 집안일도 하고 애도 키우는데 그럼 너 같은 남편은 뭐하러 필요해? 넌 집에 오면 양반처럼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여자한테 필요한 건 남편이지 조상님이 아니야.
돈만 벌면 다 했다고 생각하는 남편에게 일침 놓은 시어머니의 말이 통쾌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